김장무 심어놓은 것들이에요. 요소 한번 주고 어, 잎이 엄청 자라고 색이 진녹색으로 바뀌었어요. 여긴 아직 소가에 있는 아가들은 연두연두한데 이 아이는 녹색이죠. 음, 저희는 화분에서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맨 잎에 있는 잎들이 다른 잎을 감싸고 있으면 얘가 광합성을 잘 하지 못해요. 그리고 공기순환도 나빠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요 안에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, 아기 때 자라났더니 이제 자신의 역할을 다한 아이들 등 빨리빨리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왜냐면 <laughs> 무들이 이제 폭풍 성장 중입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제거해 주는 게 음, 병에 걸리지 않는 방법인 것 같아요.